안녕하세요. 저는 분당에서 피트니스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김일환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깨 운동을 진행했는데 운동 진행 순서는 처음에 벤치를 이용해서 후면을 타격했고, 두 번째는 후면의 볼륨을 조금 더 증가시킨 운동, 세 번째는 프론트 프레스를 바벨로 진행을 했고요. 네 번째는 펙덱플라이 머신에서 리버스 플라이로 측후면을 자극을 줬고, 마지막 동작은 전체적인 이제 사이드 쪽에 근육의 길이감을 늘리는 동작을 진행했습니다. 저는 시즌과 비시즌은 둘 다 3분할씩 그냥 변함은 없습니다. 대신에 이제 시즌에는 스킵은 없습니다. 무조건 하루에 두 부위를 해서 일주일 기준으로 봤을 때 두 사이클 정도가 돌아가게 되고, 가급적이면 골고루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진행한 종목은 벤치 각도를 대략 한 60도에서 70도 정도로 세워놓고 앞쪽 배랑 가슴 쪽을 다 붙이고 나서 무게중심을 앞으로 밀어놓고 그렇게 진행을 했는데, 이유는 아무래도 후면 운동을 진행을 할 때 덤벨로 진행을 하게 되면 bent over라는 자세를 많이 취하시거든요. 상체를 많이 숙이고 진행을 하는데, 단점은 자세를 유지하기가 좀 어렵고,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호흡 방식이나 땅을 봐야 되기 때문에 본인을 직접적으로 평가하거나 자세를 볼 수가 없습니다. 조금 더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운동을 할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무게 중심을 높이고 그다음 상체를 이렇게 세운 상태에서 팔을 아래로 뻗고 진행을 했을 때 똑같이 후면에 자극을 줄 수 있는 각도를 찾아서 side lateral raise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 후면 쪽 근육에 좀 자극을 많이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보통 회원님들은 무게를 드는 거에 많이 집착을 하시거든요. 물론 이제 물리적으로 움직임이 많으니까 근육이 데미지는 많이 줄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 근육이 쓰이는 것 자체는 뒤로 가면 갈수록 그 역치라는 게 떨어지게 돼 있어요. 가벼운 중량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집중도도 끝까지 유지할 수 있고 자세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방식으로 좀 회원님들한테 많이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이제 벤치에 앉아서 상체를 약간 앞쪽으로 이렇게 웅크린 상태에서 진행을 했는데, 이 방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더 많은 중량을 다룰 수 있고, 이 팔꿈치를 구부리면 moment arm의 값이 줄어들거든요. 그러면 중량을 다루기가 조금 더 수월해집니다. 그리고 등 뒤쪽에 날개뼈를 완전히 이렇게 열어서, 견인이라고 하는데 열어서 진행을 했을 때 등 쪽이 긴장 상태가 되기 때문에 움직임을 비교적 등을 접은 상태보다는 훨씬 더 빨리 근육이 자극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방식으로 해서 이 궤적을 좀 크게 쓰면 후면 근육의, 후면 삼각근의 볼륨을 좀 더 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슴이 너무 열린 상태에서 이 자극을 등 쪽에 뺏길 수 있기 때문에 무게 중심을 덤벨에 맡기고 상체를 앞으로 완전히 숙인 상태에서 거울을 보면서 승모와 어깨가 움직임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지속적으로 관찰하면서 운동을 하셔야 됩니다.
바벨 프레스를 제가 앉아서 진행을 했는데 가장 많이 하는 동작이고 근육의 근성장, 사이즈를 증가하는 데 가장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후면 운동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메인 운동으로 집어넣습니다. 시즌이다 보니까 중량보다는 좀 자극 위주로 진행을 하기 위해서 포커스를 그렇게 맞췄는데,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손바닥에 힘의 위치가 어디에 걸리느냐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밀 때는 좀 손바닥의 두꺼운 부분을 많이 활용을 하고, 내릴 때는 풀다운 방식으로 끌어당긴다는 느낌으로 해서 근육의 볼륨을 조금 더 극대화시킬 수 있는 방식을 선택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인한테 맞는 그립의 너비를 설정을 하는 방식인데, 딱 잡았을 때 팔이 꼭 앞으로 나와야 되거나 너무 많이 벌어져야 되는 게 아니라 그립을 형성했을 때 제일 자연스러워야 됩니다. 이 수축을 하는 상승 구간과 이렇게 이완을 시키는 하강 구간에서 본인이 불편함이 일단 첫 번째로 없으셔야 되고, 말씀드린 대로 손목이 너무 많이 눕거나 너무 인위적으로 서게 되면 여기에서 불편하기 때문에 이 무게가 주동근까지 전달이 어려워요. 그래서 거울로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진행하면서 하는 습관을 기르셔야 되고, 손바닥의 자극을 잘 느끼면서 네거티브 동작과 포지티브 동작을 할 때 집중적으로 좀 계속 체크하면서 운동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펙덱 플라이에서 리버스 플라이를 진행했는데, 제가 진행한 오늘 운동은 타겟 머슬 자체가 후면이랑 측면 사이에 있는 측후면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평상시에 잘 건들지 않는 부분인데, 그 부분이 중요한 이유는 보디빌딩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는 전면과 측면과 후면에서 다 보이는 근육이기 때문에 몸에 어떻게 보면 좀 너비감을 표현할 수 있는 되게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평상시 후면 삼각근을 타격하는 방법보다는 조금 더 팔꿈치에 굴곡을 좀 많이 주시고 회전을 최대한 뒤쪽으로 많이 보낸다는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게 되면 측면이랑 후면이 동시에 움직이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 주의할 점은 아무래도 체간, 그러니까 몸통의 안정성을 잡으셔야 되기 때문에 너무 날개뼈를 많이 쓰거나 가슴을 많이 움직이는 그런 느낌을 하시게 되면 등 쪽에 자극이 많이 오니까 호흡을 좀 잘 채워서 등에 선 긴장을 준 상태에서 팔만 움직이는 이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 자극을 측후면에 많이 주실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종목은 선 상태에서 이제 side lateral raise 사레레를 진행을 했는데, 잘 보시면 손목을 제가 thumbless 그립으로 잡아서 손목을 많이 이렇게 늘린 상태로 진행을 하는 걸 보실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일단 손목을 아래로 편 상태에서 늘리게 되면 바깥쪽에 근육이 긴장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적절하게 선 긴장 상태를 만들어 놓고 진행을 하면 가동 범위가 상당히 짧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측면의 전체적인 길이를 좀 더 타격을 줄 수 있고 좀 더 길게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 아무래도 주의할 점은 자세가 유지가 어렵고 그립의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저는 그 동작을 취할 때 이 손가락 끝에 힘을 많이 줘서 덤벨을 이렇게 꼬집듯이 잡게 되면 그립의 안정성이 조금 더 좋아지기 때문에 그 상태로 진행을 하면서 자기의 자세를 계속 지속적으로 관찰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이 동작 같은 경우는 가동 범위를 높게 가져가시게 되면 승모가 개입이 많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흡을 자꾸 누르시면서 가동성은 좀 일정하게 제한을 해서 정확하게 측면의 상단에 자극이 오는 지점까지만 본인의 가동 범위라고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소위 헬린이 분들한테는 아무래도 머신이 훨씬 좋죠. 머신의 장점은 안정적이고 힘을 쓰는 방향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주동근을 쓰기가 되게 수월한데, 단점을 굳이 뽑자면 이제 학습 능력이 막 탁월하게 늘진 않아요. 그리고 프리 웨이트 같은 경우는 그런 단점이 부상 때문에 많이 일어날 수 있지만 그런 건이나 인대, 그런 협응 체계들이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머신을 해서 근력을 일정 수준 올리고 그 후에는 프리 웨이트로 넘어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어깨 운동을 하시는 목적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본질적으로 내가 어깨를 넓히고 싶은 분들은 프레스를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프레스는 아무래도 몸을 좀 수축시키고 단축시키는 동작이기 때문에 그런 동작보다는 side lateral raise나 아니면 이렇게 누르는 동작의 레이즈, 그리고 프레스 같은 경우도 가동성을 너무 끝까지 밀지 마시고 근육의 자극을 먼저 좀 찾고 너비를 먼저 만들고 나서 볼륨을 탑재할 수 있는 그런 순서로 운동을 하시면 좋고, 너무 중량을 높게 설정을 하시게 되면 운동의 그 본질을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드는 거를 너무 많이 집중하지 마시고 동작을 먼저 이해한 다음에 조금씩 조금씩 중량을 늘려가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일환이었습니다.